다음 중 한국판 웩슬러 성인 지능검사. 자, 이걸 우리가 이제 성인용이라 했잖아요. 성인용. 그래서 웨이스라고 하죠. 웨이스. 자, 여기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어, 언어성 검사와 동작성 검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언어성 소검사 여섯 가지, 동작성 소검사 다섯 가지, 모두 열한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반응 양식, 행동, 검사 행동 양식으로 개인의 독특한 심리 특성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동작성 검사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반응하는 양식이라든지 검사 행동의 양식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개인의 심리적인 특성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뢰도와 타당도가 높아요. 왜 높은지 아시죠? 예, 객관적 검사거든요. 객관적 검사이기 때문에 검사이므로 신뢰도와 타당도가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객관적 검사 형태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숫자 외우기, 추리력, 어휘 문제 등의 소검사가 포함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있는 오 번 지문 때문에 암기법이 하나 더 등장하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 숫자 외우기와 추리력과 어휘 문제가 있죠. 동작성 검사 소 다섯 개 외우는 방법은 가르쳐 드렸어요. 빠, 차, 토, 모, 바꿔 쓰기입니다. 빠, 차, 토, 모 바꿔 쓰기가 동작성 소검사 다섯 개거든요. 그러면 여기 있는 언어성 검사는 어떻게 외우느냐? 언어성 검사를 외워야 오 번 지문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자, 언어성 검사는 여섯 가지라고 그랬죠. 어, 의, 공산, 지수입니다. 시작. 어, 어, 이, 공, 산, 지, 수입니다. 자, 여기 어휘공산지수. 자, 어휘공산지수를 좀 외워주시고요. 어, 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해, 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공통 문제가 됩니다. 공통 문제, 공통성 해도 되고요. 산수. 여기는 뭐예요? 기본 지식입니다. 기본 지식. 기본 지식. 우리가 상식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거 숫자 외우기입니다. 숫자 외우기. 자, 이렇게 해서 어휘공산지수로 외웠어요. 자, 숫자 외우기 있고요. 어휘 있는데 추리력은 없어요. 추리력은 없잖아요, 이게. 그래서 오 번이 틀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칠십팔 번 문제는 웩슬러 성인용 지능검사 웨이스의 문제인데요. 언어성 소검사의 여섯 가지 암기법과 동작성 소검사, 이건 예전부터 가르쳐 드렸고요. 이런 암기법을 좀 잘 활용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풀 때 술술 풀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칠십구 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칠십구 번 문제는 홀랜드가 제시한 직업 선택을 위한 매칭 이론이 있습니다. 매칭 이론에 사람의 성격과 바람직한 직업 적성을 옳게 연결한 것은 이라 했습니다. 자, 현실적 유형이 있고요. 탐구적 유형, 보수 인습적. 이걸 우리가 앞에서 뭐라 했죠? 예, 관습적 유형이라 했습니다. 동의어, 관습적 유형, 그 다음에 사회적 유형, 예술적 유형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연결이 하나만 맞고 나머지 네 가지가 틀렸다는 건데요. 비행기 조종사, 일종의 엔지니어라고 볼 수 있죠. 손을 사용하는 사람들이니까. 예, 맞습니다. 종교 지도자는 사회형이에요. 종교 지도자는 사회형이고, 과학자는 탐구형이 되겠죠. 탐구형. 그 다음에 작곡가, 연구자, 배우는요, 예술형이 되겠죠. 예술형이 되고요. 그